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서울은 지금 한창 개발 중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서울의 개발은 지금 꽉 막혀 있기도 합니다. 역설적인 이 말은 개발과 규제가 동시에 벌어지고 있는 현실을 말해주고 있는데 이 때문에 개발로 울고 웃는 일들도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라이브에서 이 서울 곳곳의 개발과 관련된 이슈들 살펴보겠습니다. 5월 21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재개발 구역 내 위치한 천호 신시장의 이주 공고가 발표되면서 이곳 상인들이 이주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원구 백사마을 재개발 사업이 서울시 도계위 심의를 통과하며 본격 추진됩니다. 최고 20층 높이로 2,000세대가 들어섭니다. 이른바 버스킹의 성지로 불리는 홍대 걷고 싶은 거리에서 버스커들의 과다한 소리 경쟁으로 주변 상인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주민 반대로 공사가 지연된 성북구 동소문동 행복기숙사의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1년 하반기 완공을 목표로 합니다. 얼마 전 재개발 앞에서 사라질 위기에 놓인 서대문구 인왕시장 소식 전해드렸죠. 개발로 사라지는 전통시장은 비단 이곳만은 아닙니다. 강동구 천호동에도 수십 년간 명맥을 이어온 전통시장이 재개발을 앞두고 철거 위기에 놓였습니다. 상인들은 생존권 보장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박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세상인 살려내라!
사람들이 한데 모여 목소리를 높입니다. 재개발로 사라질 위기에 놓인 천호 신시장 상인들이 거리에 나선 겁니다. 상인들이 일하고 있는 천호 신시장은 천호 1구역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수년 전부터 재개발 논의가 진행돼 왔습니다. 올해 1월 재개발의 첫 단추인 관리처분 계획이 통과되면서 천호 1구역 개발 사업도 본 궤도에 올랐습니다. 최근에는 해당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이주 공고가 발표되면서 사업 진행에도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천호 신시장이 위치한 곳은 특정 개인이 소유한 사유지로 상인들은 해당 부지를 임차한 세입자로서 영업을 해왔습니다. 천호 신시장 상인들은 부지 소유주나 조합 측에서 상인들과 별도의 협의 없이 재개발 사업을 추진해왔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당장 시장 상인들이 내쫓길 위기에 놓인 만큼 강동구청이 조합을 비롯한 이해 당사자들 간의 중재에 나서 천호 신시장 상인들의 생존권을 보장해달라는 겁니다.
5월 16일부터 8월 15일까지 이주하라고 이주 공고가 왔어요. 40여 년 동안 여기서 장사를 해왔는데 하루아침에 밖으로 나가라고 하는데 적절한 중재를 또 그것도 저희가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천호 1구역 재건축 사업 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강동구청은 천호 신시장 부지를 특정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만큼 섣불리 나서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조합 측에서 재개발 사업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시장 상인들이 원만하게 이주할 수 있도록 사업 추진에 협조를 요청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천호 신시장 상인들은 생존권 보장 대책의 일환으로 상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대체 부지나 상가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 당사자 간의 입장차가 큰 만큼 천호 신시장 일대를 둘러싼 잡음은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로 알려진 노원구 중계본동 백사마을 재개발 사업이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지 10년 만에 본격 추진됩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한 건데요. 자세한 소식을 박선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노원구 중계본동 104번지 일대 백사마을로 불리는 달동네가 최고 20층 높이 아파트촌으로 탈바꿈합니다. 서울시는 지난 15일 열린 도시계획위원회에서 백사마을 정비계획안을 최종 통과시켰습니다. 10년 만에 사업이 확정된 겁니다.
최고 20층은 유지를 하고요. 건축위원회 심의나 이런 걸 통해서 경관에 이제 지장이 없는지 뭐 이런 건 검토를 하는 걸로 이렇게.
총면적 18만 6,900여 제곱미터에는 최고 20층 높이 분양아파트 31개 동 2,000세대가 들어섭니다. 영세민을 위한 4층 높이 698가구 임대주택도 지어집니다. 주민대표위 사무실도 바빠졌습니다. 사업 확정 소식에 이주 문의도 쇄도하고 있습니다. 주민대책위는 열악한 주거환경 탓에 무너지고 있는 집이 속출하고 있다며 조기 이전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남은 주민은 마을의 3분의 1인 200여 세대. 주민대표위는 살고 있는 집조차 무너지고 있는 실정이라며 최근 주변 아파트로의 이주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냥 사람 사는 집도 무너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시랑 의원님들하고 다 논의를 해갖고 조기 이주를 지금 해서 순환형 임대 아파트를 마련해서 지금 이주 신청 받고 이제 이주 시작하고 있습니다.
백사마을 재개발은 재개발 사업 절차 중 8부 능선을 넘었습니다. 내년에는 철거가 시작되며 2021년 착공에 들어갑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아입니다.
강남구의회가 5년 만에 가동한 문화센터 특별위원회가 8개월여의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동복합청사에 분산된 관리 주체의 기능 통합 필요성을 강남구청에 권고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강남구 의회가 문화센터 운영 업무 통합을 위한 특별위원회 활동을 시작한 건 지난해 7월부터입니다. 한 건물을 주민센터와 강남문화재단, 강남구 도시관리공단과 기타 시설관리부서가 나눠 운영하고 있는데 관리 주체가 다르다 보니 응급상황 발생 시 책임이나 시설을 이용할 때 주차요금 면제 기준이 달라 관리, 운영의 효율성 문제와 주민 불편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운영 주체가 각기 세 군데 정도로 나뉘어져 있어서 그것이 가장 크게 문제점이라고 지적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민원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절차의 복잡성이라든지.
6번의 공식 회의와 3차례에 걸친 기관 간담회, 현장 방문을 통해 개선안을 마련한 문화센터 특위. 문화센터 청사관리 시설 책임자를 동장으로 일원화하고 위탁관리 방식의 적합성 재검토, 주민 프로그램의 운영 관리만 문화센터 위탁, 주차시설 관리 운영 주체를 도시관리공단으로 일원화하라는 개선 권고안을 구청에 제시했습니다.
이런 그 주민들의 원하는 바를 우리 의원들끼리 같이 모여서 고민하고 그 결론을 도출해서 집행부에 건의한다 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남구의회 문화센터 특위가 기능 통합이 필요하다고 지적한 곳은 전체 22개 동 가운데 복합청사로 운영되는 15개 동입니다. 강남구는 특위의 개선 권고안을 받아들여 기관과 부서별로 운영 효율화 방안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마포구 홍대 걷고 싶은 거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서 거리 공연인 버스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선 유독 이 홍대거리 일대가 버스킹 장소로 유명한데요. 그 유명세 이면에는 다양한 고통과 갈등도 안고 있습니다. 집중 취재 왓 이슈, 오늘은 홍대 버스킹 그 양면을 짚어봅니다. 금요일 오후 마포구 서교동 홍대 걷고 싶은 거리입니다. 길을 따라 곳곳에서 다양한 거리 공연이 펼쳐집니다. 객석은 물론 도로까지 수백 명의 관객들이 버스킹을 보기 위해 운집해 있고 넓지 않은 공간에서 무대와 객석이 하나로 호흡하며 일대는 어느새 거대한 공연장이 됩니다.
그냥 이 분위기도 너무 좋고 사람들 이렇게 같이 즐기는 것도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분위기 자체가.
목소리도 더 노래 되게 좋았었어요.
지난 2017년 명소화 사업이 진행된 홍대거리는 작년 한 해 4,200여 건의 공연이 진행될 만큼 버스커들이 선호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공연을 할 수 있는 무대인 버스킹 존이 갖춰져 있고 사전에 승인이 되면 정해진 시간 안에서 마음껏 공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명의 예술인들에게 최적의 공간인 셈입니다.
이 홍대 거리라는 게
꿈을 못 다 이룬 사람들한테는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금요일과 주말 등 유동인구가 많은 날은 버스킹 존을 예약하기조차 힘듭니다. 전국의 버스커들이 이곳 홍대로 몰리고 있다 보니 실제 보기 드문 양질의 공연도 볼 수 있고 이곳에서 시작해 성장한 아티스트도 꽤 많습니다.
끼를 마음껏 분출할 수 있는 장소기도 하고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홍대 버스킹을 통해서 다른 방송계로도 또 진출하시고 하시는 경우도 많아서. 네.
일반인을 비롯해 내외국인 관광객까지 버스킹을 보기 위해 사람들은 홍대거리로 몰리고 있습니다. 곳곳의 상권이 죽어가는 상황에도 홍대거리가 뜨거운 이유는 버스킹이라는 존재감 있는 거리 공연이 있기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버스킹이 없었다면 혹은 거리 예술이 없었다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거리를 아주 공적인 아무 나와 아무 관계가 없는 거리를 그 유동인구라고 하는 그런 관객들에게 있어서 관심을 일단 갖게 하고 그래서 사회적 공간으로 변모시키고.
앞서 보신 것처럼 홍대 버스킹은 이제 홍대 문화를 대표하는 하나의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일부 버스킹으로 벌어지는 갈등과 고민도 깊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그 부분에 대해 살펴봅니다. 갈등의 가장 큰 원인은 소리에 있습니다. 30m 남짓 공간에서 5개의 공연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다 보니 서로의 소리가 묻힐까 봐 앰프의 출력을 경쟁적으로 올리고 있는 것, 이른바 앰프 경쟁입니다.
조금만 소리 줄여달라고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지금 포기한 상태인데 너무 시끄럽고 정말로 아무리 공연도 좋고 다 좋지만은 너무 시끄러워요.
일부 상인들은 과도하게 커지는 소리를 소음으로 규정하며 고통과 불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버스킹 소리가 너무 커 가게 문을 열어둘 수조차 없다는 것, 손님들과의 대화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저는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왜? 아니, 여기 지금 여기 저희가 음악을 안 틀었는데 저 앞에 음악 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서 그 정도예요? 귀가 너무 아파요, 진짜로.
어때요? 문 열어놓고 못해요. 많이 안 들려요. 보통 이제 저녁쯤 되면은 많이 시끄러워서 저희도 막 이렇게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게 안 통해요.
그렇다면 이곳에서 나는 소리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 외부 스피커가 꺼져 있는 가게 앞에서 실제 이곳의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측정해 보겠습니다. 소음 측정기가 나타내는 수치는 80데시벨입니다. 80데시벨의 경우 야간 생활소음 기준인 60데시벨을 크게 웃도는 수치로 바로 앞에서 지하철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 크기와 맞먹는 정도입니다. 이런 상황이 365일 계속되고 있는 탓에 일부 상인들과 인접해 살고 있는 주민들의 불만이 고조에 달하고 있는 것. 실제 홍대 소음 관련 신고는 최근 1년간 3,000건이 넘고 이 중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의 민원이 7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일 밤 경찰과 자치구가 나서 계도 활동을 벌이고 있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단속은 어렵습니다. 소음 측정 자체가 불가능하고 홍대 문화를 위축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소음 규정이라든가 아니면은 앰프 사용 이런 것들을 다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지키는 조건으로 승인을 해주고 있는데 그게 잘 안 지켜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버스커자가 소음 측정을 하면은 이게 옆에 있는 그 버스커들하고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이외 허가받지 않은 공연이 무분별하게 진행되거나 정해진 구역이 아닌 통행로 등에서 무질서하게 이루어지는 공연, 밤 10시로 제한된 시간을 넘겨가며 공연이 진행되는 것도 버스킹 갈등을 부르고 있는 원인입니다.
그 룰을 잘 모르고 이제 한번 이렇게 와서 이제 뭐 10시 넘어 공연을 한다거나 뭐 지정된 장소가 아닌 데서 공연을 한다거나 이랬을 때 민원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켜져야 조금 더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버스커들에게는 천국 같은 홍대거리. 하지만 누군가는 그로 인해 고통받고 있기도 합니다. 단속이라는 족쇄로 이를 제재하기엔, 그렇다고 커져가는 소리를 마냥 감수하라고만 하기엔 서로에게 잔인함을 줄 뿐입니다. 성숙한 공연 문화와 이를 조금 더 이해하려는 배려, 홍대 버스킹이라는 문화의 커다란 가치를 함께 가지고 갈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일 겁니다. 집중 취재 왓 이슈입니다.
그동안 주민들의 반대로 공사가 중단됐던 동소문동 행복기숙사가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계획대로라면 2021년 하반기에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7년 착공했지만 주민 반대로 첫 삽조차 뜨지 못했던 동소문동 행복기숙사. 하지만 올해 초 사학재단 측은 더 이상 공사를 미룰 수 없다며 강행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얼마 전 지반조사가 끝났고 현재는 본격적인 공사에 앞서 공사장 주변에 보행로 가림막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등교 시간에는 저희가 공사를 안 하거나 뭐 이런 것들 의견 주셔서 이제 주민들, 학부모님들 의견 반영해서 지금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사와 진행과 별개로 주민들의 어떤 그런 그 소통, 의견 그 받는 그런 채널은 항상 열려 있고.
공사의 신호탄인 발파 작업이 시작되면 기숙사 건립엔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해당 부지엔 11층과 5층짜리 기숙사 두 동이 들어서고 인근 지역 대학생 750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숙사는 2인 1실로 1인당 기숙사비는 한 달에 24만 원 정도입니다. 사학재단 측은 현재 2021년 2학기 입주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공까지 변수는 남아 있습니다. 사업 지연으로 인한 공사비 부담으로 사학재단 측이 공사를 강행하고 있지만 기숙사 건립을 반대했던 주민들과의 갈등은 봉합되지 않은 상황. 또 공사장 옆으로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의 안전 문제와 학습권 침해 논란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8시 40분쯤에 여기를 등원을 하고 있는 포크레인이 벌써 여기서 옆에서 땅을 파고 있더라고요. 어저께 미세먼지가 엄청 최악인 날이었는데 물차도 없이 그렇게 먼지가 엄청 날리는 거예요. 수업 시간은 12시 50분부터 끝난다 하지만 방과 후 아이들이나 돌봄 아이들은 수시로 지나가는 길인데.
이런 가운데 현재 서울 지역 대학생 2천여 명이 행복기숙사 입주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지입니다.
중랑구 내에서도 대표적인 낙후 지역으로 손꼽히는 망우본동. 이런 부정적인 지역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주민들 스스로 뭉쳤습니다. 최근에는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 대상지로 선정되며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동훈 기자입니다.
협소한 도로 환경과 복잡한 공중선, 20년 이상 된 노후주택 비율이 80%에 달할 만큼 주거 환경이 열악한 지역으로 손꼽히는 중랑구 망우본동. 여기에 높은 성범죄 발생률과 망우리 묘지 등 부정적 이미지까지 안고 있는 동네입니다. 이에 지난 2017년 행복한 마을살이를 목표로 주민들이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주민 공동체를 조직해 마을 카페와 식당, 문화공간 등을 직접 운영하며 소통을 통한 공동체 활성화에 주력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낙후되어 있어요. 망우동은 이 동네 자체를 좀 부끄러워한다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떠나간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끊임없는 문화예술 교육 콘텐츠들이 일단 주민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
보다 나은 동네 만들기에 대한 주민들의 의지는 최근 서울시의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 대상지 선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앞으로 7개월간 최대 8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게 됐는데 조합을 중심으로 도시재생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의제 발굴에 주력해 도시재생 추진을 위한 초석 마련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저희들 자체가 이렇게 활성화 지역으로 가기 위한 지금 준비 단계잖아요, 희망지는. 그래서 주민들 역량도 강화하고 사실 여러 가지 지금 마을과 아이들이라든지 협동조합 조직이 있지만 이런 조직의 역량도 강화하는 그런 incubating 시기로 잘 활용하고 싶습니다.
중랑 캠핑숲과 망우 역사문화공원 8개 학교가 모여있는 지역 특성과 연계해 생태, 문화, 교육에 중점을 두고 추진될 망우본동 도시재생 사업. 내년 상반기엔 서울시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공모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패션과 주얼리, 인테리어와 키즈 등의 분야에서 독창적인 개성을 담은 수제 아이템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이름하여 소영시 마켓입니다. 이 사회적 기업과 청년 소상공인들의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마켓에 조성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얼핏 보면 그냥 마켓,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기자기한 소품의 천국. 빗살무늬 천막 아래 소소한 행복을 담은 시장이 열렸습니다. 시장엔 소위 인싸가 될 수 있는 반지와 목걸이, 각종 패션 용품이 가득합니다. 50여 개의 사회적 기업과 청년 소상공인들은 번뜩이는 재치에 아름다움까지 더한 수제품을 선보였고 지나가는 이들의 발길을 잡아 끌며 소장 욕구를 자극합니다.
성동구 내에서 상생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플리마켓으로 약간의 차별화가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손으로 만드는 제품들은 뭐 그런 주제에 상관없이 전부 다 참여 가능합니다.
담금주는 이날 최고의 아이템 중 하나였습니다. 앙증맞은 병 안에 각종 열매를 담아 여성 애주가들의 취향을 저격했습니다.
직접 그 과일이나 이런 제품들을 말려가지고 다 손으로 직접 제조하시는 제품이에요. 조금 독특한 제품들이라서 좀 많이 인기가 많습니다.
케냐에서 직접 들여온 파우치와 지갑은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의 이목도 사로잡았습니다.
케냐의 사회적 기업가 청년들을 저희가 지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그 청년들이랑 많이 협력해서 이렇게 또 한국 아프리카 교류를 좀 증진하고 있습니다.
이날엔 10,000원 이상의 물품을 산 시민들을 상대로 각종 이벤트도 펼쳐졌습니다. 더불어 발달장애 아동들이 직접 빚은 도자기 제품으로 자율 기부 행사도 열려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구로구가 내년도 주민참여 예산 규모를 12억 원으로 확정했습니다. 이 중 공통사업은 9억 원, 지역사업은 3억 원으로 이달 말까지 주민들의 의견과 아이디어를 반영하기 위한 주민제안사업 접수를 진행합니다. 공모 대상은 교통과 안전, 복지, 환경 등 구정 주요 사업 분야 전체로 주민에게 보편적으로 제공되는 사업이어야 하며 단순 시설 물품의 교체 등 개인 또는 단체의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사업은 제외됩니다. 금천구가 오는 9월 말까지 폭염에 대비한 비상 대응 체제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체계적인 폭염 대비를 위해 평시 폭염 대책 추진팀을 운영하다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이를 폭염대책본부 체제로 전환하고 인명피해 등 비상 상황에는 재난안전대책본부로 격상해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취약계층과 대형 공사장 등 야외 근로자 안전을 위해 소방서와 대형 병원과 함께 응급의료체계를 구축하고 노인들이 자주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 87곳은 무더위 쉼터로 운영합니다. 이와 함께 횡단보도 그늘막도 5월 중 20곳에 추가로 설치합니다.
소음일까 문화일까? 오늘 뉴스에도 전해드렸지만 요즘 곳곳에 버스킹 공연을 보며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겁니다. 비단 이 버스킹뿐만이 아니겠죠. 요즘 시대에서 이해관계에 얽힌 사안에 조금 더 물러서지 않는 주장들, 이 조금의 손해도 보지 않으려 점점 더 커지기만 하는 목소리는 시간이 갈수록 처음에는 박수치던 두 손으로 두 귀를 막게 만들 겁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